오늘 이거 오 탄이 나왔는데 그때 뭐 엄청 많이 샀는데 그만큼이 이 정도를 채우더라고요. 되게 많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이거 정리 좀 하고 홀로그램만 맨 여기다 놓는 게 멋지고 구미가 제일 멋지더라고요. 여기서 닫고, 자, 그리고 이건 아직 안 뜯었는데, 자, 블루 크리스탈이 있다는데 음, 아주 기대가 됩니다. 뭔 걸지 잘 안 돼. 뽑을 수도 있고 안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있는 건 알 것 같고 열어보겠습니다. 보지 않고 하나를 왜냐면 아, 블루 크리스탈, 블루 크리스탈이 아니네요. 이렇다면 아! 아! 구미 있지 않아? 구미 있네. 구미가 또 나왔네요. 아, 예전보다 뭔가 얇아졌네요. 정품처럼 스티커도 좀 잘 붙여놨고 만지는 느낌이 이게 더 좋아졌습니다. 많이 발전했던 것 같고 얇아졌고 정품처럼. 근데 정품은 안 사봤습니다. 두 번째 개봉, 블루! 블루입니다. 블루입니다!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얘기, 좋아하는 캐릭터부터 말하겠습니다. 요 백귀공주, 블랙이무기, 해피드래곤 별로고 귀여운 게 귀여워서 좋아하고, 또 요 신형 좋아하고, 또 정령도 있다는데 정령은 나와있지 않네. 청룡도 좋아합니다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우와! 지금 맨 마지막에 말했던 청룡이 나왔습니다. 패턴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거 종이로도 만들 수 있다는데 잘 안 보이죠? 아예 모르겠어. 어쨌든 블루 크리스탈이 나왔습니다. 신, 청룡. 예, 신룡을 청룡으로 착각한 건가? 착각한 것 같은데 착각한 건 아닌 것 같네요. 얼굴이 살짝 다릅니다. 안 나와 있는데 그래도 있으니까 좋죠. 끝내겠습니다.